달걀은 우리가 흔히 구워도 삶아도 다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달걀은 같이 먹는 음식에 따라 건강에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복지다이소에서 우리가 몰랐던 달걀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달걀 요리를 할 때나 토스트를 만들어 먹을 때 설탕을 넣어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설탕의 당 성분은 달걀의 아미노산을 파괴합니다. 아미노산은 단백질의 기본 구성 단위로 우리가 섭취하는 달걀이나 육류, 우유, 생선 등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우리 몸이 성장하고 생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설탕을 넣을 경우에는 이 아미노산이 파괴되기 때문에 달걀의 효능이 떨어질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콩입니다. 달걀과 콩 둘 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기 때문에 얼핏 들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달걀과 콩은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익히지 않은 날콩에는 단백질의 소화 효소인 트립신을 억제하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익히지 않은 콩과 달걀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평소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콩과 달걀을 함께 먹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세 번째는 감입니다. 감에 함유된 탄닌이라는 성분이 단백질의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는데요. 탄닌은 감의 떫은 맛과 쓴맛을 내는 페놀 화합물로 입, 위 등 소화계 내에서 단백질과 엉겨 덩어리로 만듭니다. 소화가 안 되는 것은 물론 극히 일부에서는 결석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탄닌은 단백질 분해 효소 작용도 저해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감이랑 달걀이랑 같이 먹으면 복통과 구토, 폐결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일단 전문가들은 감 하나에 들어있는 탄닌 함량으로는 구토와 복통이 유발될 가능성은 낮다고 하는데요. 대신 과하게 먹을 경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먹지는 않는 게 좋다고 말합니다. 계란과 감을 함께 먹었을 경우에는 일에서 이 시간 이내에 생강즙을 마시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도토리입니다. 밤과 도토리는 감과 달걀을 같이 먹지 말라는 원리와 동일한데요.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과 탄닌이 풍부한 밤, 도토리와 같이 먹을 경우 구토나 복통이 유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감처럼 물론 하나 정도를 같이 먹는다고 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은 낮지만요. 과하게 먹으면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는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복지다있소.
그렇다면 계란과 관련된 잘못 알고 있는 상식도 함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흰자만 섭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통 식단 조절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운동으로 근육을 키울 때 단백질이 풍부한 흰자만 먹는 경우가 있죠.
노른자는 흰자보다 칼로리와 지방 함량이 높다는 사실 때문에 노른자를 빼고 흰자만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달걀은 흰자와 노른자를 함께 섭취해 영양 효과가 커집니다. 노른자에는 흰자에 부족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 단백질 합성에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달걀의 제대로 된 영양 효과를 누리기 위해 앞으로 흰자와 노른자를 함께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드라마에서 목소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 날달걀을 먹는 장면 종종 보셨을 겁니다. 날달걀이 내려가면서 성대를 부드럽게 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보통 날달걀을 먹을 때 한 번에 삼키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성대에 닿지 않고 바로 식도를 타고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성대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혹시 날달걀의 흰자가 성대에 닿게 되면 오히려 성대의 진동을 방해하게 됩니다. 성대를 보호하고 건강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날달걀보다는 것, 바로 물을 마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물은 성대를 매끄럽게 하는 윤활유 성분과 가장 비슷한 효과를 낸다고 하니 노래를 부를 때 물 한 잔 드시고 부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멍을 빨리 없애기 위해 달걀로 멍든 부위 주위를 문지르는 것. 한 번쯤 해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거 효과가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달걀로 멍든 부위를 문지르는 것은 효과가 거의 없다고 말하는데요. 오히려 달걀 마사지를 오래 하거나 세게 할 경우 혈관이 확장돼 멍이 더 커지고 오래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초기에 멍이 아직 붉을 때는 달걀로 문지르기보다는 얼음찜질을 해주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얼음의 찬 성분이 모세혈관에서 혈액이 빠져나오는 것을 막아 멍이 퍼지지 않게 해주기 때문이죠. 네 번째, 달걀을 많이 먹으면 건강을 해친다는 이야기도 있죠. 하지만 십여 년간 약 이십칠만 명의 데이터를 메타 분석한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달걀을 한 개 이하로 먹은 집단과 일곱 개 이상 먹은 집단을 비교해 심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뇌졸중 사망률을 살펴보았는데요. 연구 결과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달걀을 일곱 개 이상 먹은 집단에서는 뇌졸중 발병률이 감소했다고 해요. 매일 한 개, 한 개 정도 먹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게 중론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달걀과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들 살펴보고 달걀에 대한 오해와 진실도 파헤쳐봤습니다. 만전식품이라고 불리는 달걀. 최근 물가가 많이 올라서 달걀도 조금 비싸졌지만요. 이만큼 영양가 좋은 음식이 있을까 싶습니다. 달걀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복지다이소였고요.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